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세 실수 A, P, Q에 대해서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P보다 작고 Q보다 클 때는 이 함수, 이 함수는 정해져 있는데, 고정되어 있는데, 근데 구간이 지금 정해져 있지 않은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 함수는 로그 이의 x를 X축, Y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시킨 거예요. 위아래로만 움직이는 거죠. 그죠? 함수 에프엑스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실수 전체의 집합으로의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실수 전체 집합에서 실수 전체의 집합으로 일 대일 대응. 그죠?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돼요. R에서 R로. 자, 그렇게 되도록 하는 피큐를 구하라는 이야기죠. 그죠? 자, 그러면은 먼저 어떤 경우가 가능한지 이걸 생각해 볼게요. 자, 원래 지수함수 그래프가 지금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된 거죠. 이의 엑스제곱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시켜서 이게 지금 마이너스 사가 있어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만큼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돼 있던 그래프를, 그죠? 이렇게 돼 있는 지수함수 그래프를 절대값을 씌웠으니까 원래 지금 이렇게 돼 있던 그래프를 절대값을 씌우게 되면은 이렇게 가는 거죠. 여기 얼마다면 여기가 플러스 사가 점근선이 되면서 지금 이렇게 될 거라고 그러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렇게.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된다 그랬는데, 만약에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된다는데, 만약에 P가 이쯤 돼 있고 P가 이쯤 돼 있고 Q가 이쯤 돼 있어 가지고 그러면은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요? 그래프가 적어도 P보다 작은 구간에서 이만큼 그려지고 Q보다 큰 구간에서 이만큼 그려지기 때문에 일 대일이 될 수가 없죠. 똑같은 값이 두 개가 나오니까. 그렇죠? 그래서 절대로 여기는 점근선이기 때문에 점근선이기 때문에 사를 넘어가지 않으니까 여기 위에 있는 여기 사가 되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이 부분은 그려져야 되겠다. 그래야지 무한대까지 갈 거다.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있어야 된다. 이게 어디까지 있어야 될지 모르지만 더까지 여기까지 있을지 여기까지 있을지 여기까지 있을지 모르지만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뭐냐면 로그 이엑스라는 그래프는 지금 이렇게 증가하는 그래프예요. 마이너스 무한대일 수 없어. 그래야니까 사실 여기 마이너스 무한대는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모든 실수에서 정의가 될 수 있으니까. 모든 실수에서 실수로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되니까. 그쵸? 자, 이게 있어야 되는데 어디까지 이제 이렇게 되면 여기 부분 빠진 부분이 있으니까 안 되죠. 그쵸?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고 생각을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A까지라고 생각하고 만약에 이렇게 갔다고 생각해 볼게요. 이렇게. 어쨌든 이건 빠지고. 그죠? 자, 그렇게 되면은 그렇게 되면은 자, 이런 그림이 될 때는 이제 y 값으로는 여기 모든 실수가 다 됐어요. y 값으로는. 근데 문제는 뭐냐면 x 값. 이 x 값에 대해서는 함수 값이 없어요.
그죠? 이 함수 x값에서. 그래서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아, 그렇다면 이제 어떤 그래프가 되겠다. 이제는 조금 더 이제 정확하게 그래프를 그려낼 수 있겠네요. 그죠? 어떻게 그래프를 그려낼 수 있냐면 이렇게 그려낼 수 있다. 여기가 지금 사라는 점까지 있고, 그죠? 사라는 점까지 이렇게 쭉 있는데, 이제 지수함수가 이렇게 간 거죠. 이렇게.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갔을 때 여기 빠진 부분이 없으려니까, 빠진 부분이 없으려니까 점근선에 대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내려올 거다. 여기까지. 자, x축과 만나는 점을 찾는 거예요. x축과 만나는 점. 근데 사실은 이게 여기가 점근선이 마이너스 사였으니까 여기 접점은 얼마? 마이너스 삼이었죠. 그러니까 여기는 삼이 되겠죠. 삼. 대칭돼서 올라갔으니까. 그죠? 여기다 영일 때 값 대입시켜 보게 되면은 삼 나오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 얼마만큼? 이렇게 내려와서 꺾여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간 거다 이거죠. 지수함수 그래프가. 자, 그랬을 때, 그랬을 때 로그함수 그래프는 이제 어떤 식으로 돼야 되냐면 이렇게 돼야 될 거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다 이거죠. 적어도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와가지고 어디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이걸 지나야죠. 여기는 아니죠, 당연히. 그쵸? 음, 어, 이거, 이거 제대로 못 지우겠네. 자, 여기는 이렇게 구멍이 뚫려있는 거죠. 왜냐하면 Q가 포함되지 않으니까. 그쵸? 그래야지 일 대일 여기서는 함수값이 딱 하나 이건. 그죠? 자, 어디를 보더라도, 어디를 보더라도 값은 유일하게 하나씩 다 모든 실수에 대해서 존재한다 이거죠. X에 대해서도 값이 전부 하나씩 다 존재해요. 그쵸? 하나만 존재하잖아요. 영일 때도 존재하고, 영보다 클 때도 존재하고, 이때도 존재하고. 그죠? 여기가 Q가 돼야 되고, 여기가 P가 돼야 돼요. P는 여기까지 와야 되니까. 그래서 P는 영이 되는 거고. 그죠? 자, Q는 얼마냐면, 이게 이제 사일 때. 그죠? 여기 절대값이 얼마가 되는? 사가 되는. 그러니까 X값이 얼마일 때. X값이 삼이 되면은, 팔에서 사를 빼서 절대값은 사가 나오는 거죠. 그죠? 그래서 Q가 얼마 됩니까? 삼이 된다. 이거죠. 자, 그렇게 되도록. 그러니까 여기는 그런다. 그런 다음에 이 점의 좌표는 얼마냐면 삼 콤마 삼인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삼 콤마 삼을 지나도록 A 값이 결정이 돼야 돼요. 그죠? 그래서 어, 삼 equal A 플러스 로그 이의 삼 이게 성립해야 돼요. 그러므로 A 값은 얼마냐면 삼 마이너스 로그 이의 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구하라는 건 뭐냐면 F에 이분의 P 플러스 Q인데 P가 영이고 Q가 삼이니까 P 플러스 Q에 이로 나눈 것은 이분의 삼이 되겠네요. 그렇죠? 이분의 삼은 이때 함수값을 이야기하는 거죠. 여기 이분의 삼. 그렇죠? 이 로그 함수에서. 그래서 대입식을 계산하게 되면 A는 삼 마이너스 로그 이의 삼이었고 플러스 로그 이의 x에다가 이분의 삼 집어넣은 거예요. 이분의 삼. 자, 이 부분만 계산하자면 이렇게 쓰는 거예요. 로그 이에 삼이 있고 마이너스 일이 있고, 그쵸? 그래서 이거 이거 지워지고 삼 마이너스 일에서 이가 되겠네요. 답은 이 번입니다.